안녕하세요. 뭐즐튜브의 망고초코입니다. 네, 오늘 그려볼 건 몰랑이인데요. 우선 준비물은 연필, 저는 지우개를 지금, 네, 주, 지우개는 준비하셔도 돼요. 그리고 사인펜, 핑크색 사인펜이고요. 빨간색 펜, 검정색 펜입니다. 네, 우선 지금부터 몰랑이를 그려보겠습니다. 우선 몰랑이는 둥근 게 포인트입니다. 좀 둥글작작하게 콩같이 그려주세요. 그리고 귀를 이렇게 그려주시고 눈은 이렇게 좀 몸통보다 좀 엄청 작게 그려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입은 이렇게 그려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손을 그려주고 이렇게 다리를 그려줍니다. 네, 이렇게 다 했으면은 전 펜으로 테두리를 그려줄게요. 우선 이런 것들은 이렇게 다 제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그렸는데요. 다 그렸으면은 이제 우선 여기 핑크색 사인펜으로 저는 볼을 이렇게 해줄게요. 그리고 저는 하트를 들고 있는 거로 할게요. 그래서 몰랑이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재밌으셨나요? 그러면은 좋아요 꾹, 구독 꾹 꾹 눌러주세요. 안녕.